아, 여성분이시다 이제.
난 볼매야.
넌 볼매야?
<laughs> 나는 볼매거든.
아, 그래?
어.
와, 멋있다.
그래서 어제보다 오늘 더 낫고 오늘보다 내일 더 나을걸?
아, 진짜?
응.
오, 좋은 말.
안녕하세요.
비율이 엄청 좋아 보이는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옷 입으신 것도 되게 패셔너블 하셨다라고 저는 느껴졌고.
그 첫날의 그 설레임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네.
그만큼 매력적이신가 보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좀 소개 짧게.
아, 저는 26살.
제일 어리네요.
아,
그렇네.
전아현이라고 합니다.
전 아현.
아현.
아현역 있을 때 아현.
네.
네, 아현.
네, 이대 옆에.
이대 옆에.
외자예요?
아니요.
정아현.
전이요.
아, 전아현입니다.
전아현. 네.
성은 그러면?
전이요.
전아현. 뭐 하시는지?
아, 저 지금
아나운서 같기도 하고.
뭔가 선생님일 것 같다.
저 지금 패션 회사 다니고 있어요.
아, 어쩐지 옷 입는 게 되게 세련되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원래는 패션 MD로 일을 하다가 지금 운영 쪽에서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.
우와.
I was wondering if this could work. Is it possible for the order to happen?
영어도 잘하신다.
멋있다.
한슬 씨랑 얘기가 잘
그럼 한슬이랑 좀 그죠? 우리 한슬 씨랑.
최종적으로 저만의 개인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.
아, 매력적으로 생겼다, 진짜.
되게 오묘하게 매력적이게 생겼어요.